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고린도후서 6장 1절로 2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오늘의 큐티 제목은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입니다. 식물학자들은 겨울이 나무들에게 가장 중요한 계절이라고 합니다. 겨울에 가지만 앙상한 나무들을 보면 꼭 죽은 것 같지만 사실은 겨울이 나무들에게는 가장 많이 자랄 수 있는 계절이라는 것입니다. 겨울 동안 뿌리를 더 깊이 땅속에 내리고 봄이 오는 준비를 맞이한다고 합니다. 봄에는 겨울 동안 깊이 뻗어내린 그 뿌리의 힘으로 잎과 꽃을 피울 수 있다고 합니다. 인생의 겨울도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입니다. 인생의 겨울이 왔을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낙심과 절망이 아니라 더 큰 은혜를 갈망하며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하나님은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큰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인생의 추운 겨울이 다가와서 삶의 모든 것이 메마르고 감동이 고갈될 때 아무리 힘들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이전보다 더 갈망하시고 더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앞에 놓고 가장 힘드실 때 은혜의 동산을 찾아가셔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간절한 기도가 바로 고난의 공포를 견디실 수 있었던 비결이 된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다는 이유로 밧모섬으로 유배되었습니다. 심적인 고독과 고통이 말할 수 없이 컸지만 그는 결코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성령에 감동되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고 거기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알아야 기뻐할 수 있고 알아야 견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임을 알고 구원의 날임을 알게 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나에게 주시는 크신 은혜를 예비하고 계심을 알고 깨달아서 더욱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고 더 큰 은혜를 갈망하며 더 간절히 기도하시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인생의 겨울이 찾아올 때 지금이 은혜의 때임을 깨닫게 하옵시고 더 큰 은혜를 갈망하고 사모하며 간절한 기도로 믿음의 뿌리를 더 깊이 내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